애들이 짖어서 가만히 있던 애가 지가 먼저 공격을 해요. 깜짝 놀랐네.
새로운 애들한테 그러는 것 같아.
아, 걔 처음 박는데, 아니, 너무 적지도 않고 얘 절반 정도 되는 애야. 나 인사만 시키려고 그랬더니 이 새끼 걔가 꼬리를 막 흔들더라고. 그래서 인사시키려고 했더니 슬슬 다가가더니 갑자기 순간적으로 확 달려들더라고. 아, 깜짝 놀랐네. 내가 목도 안 당겼으면 걔 물렸다니까. 아, 그 견주한테 미안해가지고 내가, 아, 이 새끼 이거 진짜 도망가고 있어. 에휴, 속이에 경이 끼지 뭐. 에휴, 똥꼬에 또 나올 것 같다.
아니, 똥을 너무 많이 싸, 쟤.
아니, 쟤 지금 설사하는 것 같아. 설사는 아닌데 어제 뭐 이상한 거 먹었어?
안 먹었어. 사료밖에 안 먹었어. 사료랑 영양제.
사료를 많이 먹었어?
아, 저 사료 다 봐봐. 사료통 빈 거 봐.
네.
저거 꽉 차 있었는데 이 하루 만에 저거 다 먹었다니까?
엄청 먹어도 되는구나.
응. 사료통 빈 거 봐. 엄청 많이 먹었다니까?
야, 욕구만 있나?
이제,
갑자기 이게 먹는 게 양도 많아지고 갑자기 안 하던 행동하고 벽지를 뜯고,
그니까.
애들이 공격하고. 왜 그러지?
스트레스였나? 클라우나.
너 왜 그러냐 진짜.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되나?
또 먹어?
또 먹네? 아, 사료도 상당히 잘 안 먹으려고 그러지. 사료를 세 통씩 네 통씩 먹어 하루에. 왜 그러지 얘가?
아, 칸가 클라우나 보지 냅둬 먹고 싸게.
아니, 먹는 건 좋은데, 먹고 잘 사는 건 좋은데 얘가 성격이 이상해진가? 벽지를 뜯고 애들을 공격하고 그런다니까?
지금쯤 훈육이 들어가야 돼. 좀 안 되는 건 혼도 나고. 맨날 이쁘다고 하면 안 돼.
그러니까 산책시킬 때 너무 자유분방하게 시키지 마.
그러니까.
아빠가 시킬 때는 딱 안 되는 거 안 되게 하거든. 그러니까 아빠랑 시킬 때는 그대로 자유 통제가 되는데, 어?
이상하게.
누나랑 가거나 형아랑 가면은 다 하자는 대로 해주니까 이 자식이 그냥 신나가지고 그냥 통제가 안 돼요.
어, 얘 진짜 뼈가 무슨 뼈야.